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의 성장과 발달 두 번째 유아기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태아기는 이제 엄마 배 안에 있을 때 아이의 성장과 발전에 대한 것이고요. 유아기는 이제 태어난 이후에 영 살부터 두 살 때까지가 기본적으로 유아기에 해당이 됩니다. 자, 지금 다시 정리해드리면 출생에서 대략 두 살 때까지가 해당되는 시기가 유아기고요. 보통 네, 영아기라고도 표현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때는 전생애 단계 중에서 아이가 가장 빨리, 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성장하는 시기에 해당이 됩니다. 보통 출생 후 일 년 이내에 보시다시피 몸무게는 태어날 때 세 배로 증가가 되고요. 기본적인 운동 능력, 뭐, 뭐 몸을 움직인다거나 목을 돌린다거나 그다음에 손을 쥐었다 폈다 한다거나 발가락을 움직인다거나 이런 기본적인 운동 능력, 그리고 언어에 대한 거, 말을 하고, 그다음에 개념, 어, 엄마가 무슨 뜻인지 맘마가 무슨 뜻인지, 음식이라는 거, 그다음에 뭐 아빠, 이런 좋다 이런 느낌을 인식하는, 이해하는 개념이 형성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기는 유아기 때 성장하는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네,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후에 이제 복잡한 행동의 수행이 가능하다. 그래서 아기기 때문에 이걸, 이런 행동이 가능할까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아기가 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생명의 신비, 인간의 뭐 굉장히 놀라움을 아기를 통해서도 보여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감각적 자극이나 책임 있는 보호가 아주 중요한 시기에 해당이 되겠죠. 따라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부족한 경우, 미흡하다라고 할 때는 네, 발달이 지연되거나 저해되거나 할 수 있는 어떤 다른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특히 적절한 감각적 자극이라는 표현이 됐는데, 가능한 아이가 음, 많은 것을 움직이거나 만져보거나 표현하거나 말할 수 있거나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죠. 유아기 때는 그래서 옹알이를 자주 해줄, 할 수 있도록 엄마가 말을 많이 시켜주는 거, 그리고 뭐 끊임없이 엄마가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꼭 양육자가 뭐 엄마가 아닌 경우에는 다른 주 양육자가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자극들을 많이 줄 수 있는 게 아이 성장 발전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특히 엄마가 수다를 떠는 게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죠.
네, 이제는 유아기 신체적 발달을 좀 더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통 이제 아기가 태어났을 때 평균이라고 하면은 삼 점 삼 킬로그램를 보통 우리가 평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키는 오십일 센티미터. 이게 이제 대략 보통의 평균이니까 이보다 더 크게 자라는 아이, 나오는 아이도 있을 거고, 몸무게가 더 어, 그람, 킬로그램이 더 되는 아, 아이도 있겠죠. 보통 지금은 영양이나 발전상, 영양이라든가 그리고 엄마의 섭취 수준들이 굉장히 좋아져서 전반적으로 아이들이 더 크고, 어, 무겁게라기보다는 뭐 삼 점 삼 킬로그램보다는 더 네, 체중이 나아가는 경우가 점점 이런 형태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이제 남자아이가 여자아이에 비해서는 무겁고 키도 큰 편이다. 그러나 여자아이는 남자아이보다 어떤 측면에서 더 성장이 빨라지냐면은 신경계, 네, 내부 기관이 신경계가 되겠죠. 그리고 골격들은 훨씬 더 남자아이보다는 더 촘촘하고 성숙해지는 측면들이 있다, 여자아이한테는. 물론 이런 남녀의 차이도 개인적인 차이를 충분히 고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자아이면서도 남자아이보다, 또래 남자아이보다 더 키도 크고 먹성도 좋고 몸무게가 더 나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 네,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유아기 때는 이제 출생 이후 초기에 시각, 청각, 미각, 후각, 촉각, 자, 전형적인 기본적인 오감이지요. 이런 감각 체계가 운동 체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예, 잘 발전을 하고 기능을 하게 되는 게가 유아기에 해당이 됩니다. 따라서 이때는 이제 감각 기능이 지금 운동 기능보다 유아기 때 훨씬 빨리 발전, 발달한다고 얘기를 했죠. 따라서 운동보다는 감각적 능력으로 아동도 의사